실시간 문자 통역이란 문자 통역사가 음성 언어를 문자화하여 국어로 변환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라이프캡션은 청각장애인의 학습권과 의사소통 권리 증진을 위한 실시간 문자 통역 플랫폼입니다. 라이프캡션은 대면 수업과 비대면 수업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비대면 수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글 클래스룸, 줌, 구글 행아웃 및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 등 비대면 수업의 경우 문자 통역사가 온라인 클래스 선생님의 강의 음성을 듣고 라이프 캡션을 통해 음성을 실시간으로 통역하고, 학생은 휴대기기로 라이프 캡션에 접속하여 실시간 문자 통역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면 수업의 경우 선생님이 착용한 블루투스 마이크를 통해 문자 통역사에게 음성이 전달됩니다. 문자 통역사는 선생님의 강의 음성을 듣고 라이프 캡션을 통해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역합니다. 학생은 휴대기기로 라이프 캡션에 접속하여 실시간 문자 통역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면 수업 시 준비사항 및 이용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선생님의 음성을 전달할 학생의 휴대기기에서 블루투스를 켠 후 해당 핀마이크를 선택합니다. 핀마이크는 전원이 꺼지지 않도록 충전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학생은 문자 통역사가 발송한 줌 링크에 접속하여 문자 통역사가 교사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합니다. 학생은 문자 통역 플랫폼 라이프 캡션에 접속하여 문자 통역사에게 전달받은 채널명을 입력합니다. 네, 가능합니다. 라이프캡션 닷 케이알에 접속하여 문자 통역사를 통해 전달받은 채널명을 입력 후 접속하시면 언제 어디서든 실시간 문자 통역 시청이 가능합니다. 크롬, 웨일, 엣지 브라우저 등을 지원하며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줌 또는 스카이프를 연결한 후에 멀티태스킹 기능을 활용하여 바탕화면으로 가서 인터넷 어플을 통해 라이프 캡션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담당 문자통역사에게 교육 동영상을 시청하고자 하는 일정을 사전에 안내해주세요. 기본은 자동 스크롤로 설정되어 있으며 지나간 내용을 오 초 동안 고정하여 볼 수 있습니다. 수동 스크롤 설정은 속기사가 현재 내용을 타이핑하고 있어도 화면이 아래로 내려가지 않고 지나간 내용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
라이프캡션 화면에서 상단 부분에 마우스 커서를 위치시키거나 터치하면 메뉴바를 열 수 있습니다. 글자 크기는 십육 픽셀에서 칠십이 픽셀까지 선택하여 조정이 가능합니다. 테마는 배경색을 기준으로 다크 모드와 라이트 모드를 지원합니다. 라이프캡션 화면에서 상단 부분에 마우스 커서를 위치시키거나 터치하여 메뉴바를 열어 화면 배경색 변경이 가능합니다. 태블릿 피씨나 핸드폰의 경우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화면이 꺼지는 기능이 있습니다. 아이폰의 경우에는 설정, 디스플레이 및 밝기, 자동 잠금, 안함에 체크하면 됩니다. 안드로이드의 경우 플레이스토어에서 스크린온을 검색하여 설치 후 항상을 체크해줍니다. 블루투스 핀마이크 세팅이 제대로 되었는지 확인하고 마이크 설정이 음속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블루투스 핀마이크 외에 또 다른 기기, 예를 들면 보청기나 인공와우가 블루투스 연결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설정, 연결, 블루투스 켜기, 해제할 블루투스 이름의 설정, 연결 해제를 해주세요. 핀마이크를 옷깃에 착용하지 않고 교탁 위에 얹어놓고 교사가 이동하며 수업하는 경우에 음성 송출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교사분들의 핀마이크 사용에 협조 부탁드립니다. 수업 종료 시에 핀마이크 보관 장소에서 핀마이크를 충전해주세요. 속기록은 저작권 문제로 서비스 이용자가 직접 복사하거나 저장하실 수 없습니다. 문자 통역사에게 별도로 요청해주세요. 보청기나 인공와우도 블루투스로 연결이 가능하기에 디바이스 설정, 블루투스에서 청각 보조기기를 삭제해 주어야 합니다. 또는 블루투스 설정에서 연결 해제할 블루투스 정보를 눌러 연결 해제를 해주시면 됩니다.